이제 경기신용보증재단이 여러분의 경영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경기도 중소기업 육성자금을 만나보세요. 경기도 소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게 저금리 정책자금을 지원해 기업하기 좋은 경기도를 실현하는 경기도 중소기업 육성자금은 기금융자는 경기도가 조성한 자금으로 경기도에서 정한 금리가 적용되며 협조융자의 경우 협약은행의 자금으로 대출하고 대출금리의 일부를 경기도가 이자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대출금리를 알아볼까요? 은행 금리에 따라서 중소기업의 경우 최대 2.0%, 소상공인은 1.7에서 2.0%까지 지원되고 2023년 한시적으로 중소기업은 2.7%, 소상공인은 2.7에서 3.0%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재원별, 은행별 금리를 비교해 신청기업에 맞는 상품과 은행 등을 선택할 수 있고 지원 대상이나 대출 금액에 따라서 추가 지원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지원하면 될까요? 경기도 중소기업 육성자금은 온라인으로 보다 편리하고 신속하게 자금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상담을 통해 자금을 신청하고 기준에 따라 심사평가를 진행합니다. 심사가 완료가 되면 협약은행에서 대출을 신청할 수 있도록 융자 신청이 가능하고 또 대출이 실행이 되면 협약은행에서 대출과 원리금 상환을 실시합니다. 자금 지원 기업의 변동사항이 발생할 경우 경기신용보증재단에 꼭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게 든든한 도움이 되도록 더 폭넓게 지원하는 경기도 중소기업 육성자금. 홈페이지 자금 신청 도우미로 우리 회사가 지원받을 수 있는 자금을 확인해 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경기도 중소기업 육성자금 홈페이지나 경기신용보증재단 고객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신용보증재단은 언제나 여러분에게 힘이 되겠습니다.